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 예배의 시간입니다.
선한 목자 되시는 주님을 신뢰하고 바르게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함께 기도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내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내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아멘.
공동기도 드리겠습니다. 선한 목자 되시는 주님, 우리가 목자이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르기를 원합니다. 주님과의 온전한 관계 안에서 주님을 따를 때 가장 복되고 평안한 길로 인도하옵소서. 언제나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온 가족이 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 예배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해 거룩하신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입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점점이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주님의 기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요한복음 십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아멘. 요한복음 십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을 통해 목자와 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목장을 찾은 어느 방문객이 양치기가 양을 돌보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양치기는 풀을 뜯는 양들의 이름을 모두 알았습니다. 그리고 양치기가 그 양의 이름을 부르면 풀을 뜯던 양들이 고개를 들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이 모습을 바라보던 방문객은 너무너무 신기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양들이 목자의 음성을 듣고 그렇게 고분고분 따르는지, 그리고 그 말에 경청하는 것처럼 그렇게 귀를 기울이는지, 또 양치기는 어떻게 저 많은 양들의 이름을 모두 알고 있는지 너무너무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물어보았어요. 그러자 양치기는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양을 구분하는 법은 간단합니다. 얼핏 보면 생김새가 다 비슷하지만 모든 양들은 크고 작은 흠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자의 흠을 살핌으로써 양들을 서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또 양들은 자신들을 키우는 목자의 음성을 정확히 기억합니다. 아무리 제 흉내를 잘 내는 사람이 이름을 불러도 절대 반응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목자와 양의 관계는 온전한 신뢰에 있습니다. 선한 목자는 양의 모든 것을 알며 선한 양은 또한 목자의 부름에만 잘 응답하는 것입니다. 이와 유사한 예는 우리 주변에서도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반려동물과의 관계에서 그런 예가 많지요.
여기에서 주목할 만한 것은 바로 목자와 양의 관계입니다. 목자가 양을 잘 관찰해서 주의 깊게 관찰하고 양에 대해서 살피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도 놀라움을 금할 수 없는 정말 좋은 교훈이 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목자와 양의 관계를 오늘 비유로 설명하고 계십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대한 가르침을 주고 계시는데요. 예화를 통해 살핀 것처럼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압니다. 그리고 타인의 음성은 따르지 않고 오히려 도망갑니다. 삼 절로 오 절 말씀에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아멘. 여기서 보시면 문지기와 양치기죠. 양을 치는 목자와 양의 관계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니까 타인을 따르지 않고 오히려 도망하는 것이 양의 특징이다라는 거죠. 이처럼 목자는 양을 잘 인도하며 그의 음성을 들은 양들이 목자를 따라갑니다. 또 목자가 앞에 서면 그들은 목자 뒤를 졸졸졸 따라갑니다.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과 우리의 관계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주님은 선한 목자가 되셔서 양의 무리인 우리들을 위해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거기서 바로 신뢰의 관계가 형성됩니다. 우리를 위해 목숨마저 버리시는 예수님이시기에 우리는 예수님만을 우리의 주인으로 섬기며 예수님의 음성에만 귀를 기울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몇 가지를 좀 찾아봅니다. 첫째는 목자와 강도의 차이를 우리는 성경 말씀에서 알아야 됩니다. 일 절 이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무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예. 우리가 주님의 위임을 받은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로서 정상적인 절차를 유지해야 합니다. 타 넘어 들어가는 것은 강도라는 것을 우리는 주의 깊게 들어야 합니다. 여기 보세요. 문을 통하여 들어가는 사람이 양의 목자다라는 거죠. 이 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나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뭐예요? 강도입니다. 남의 양을 욕심내서 건들지 아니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목자냐 강도냐 똑같은 양측이지만 그 사람이 목자일 수 있고 더러는 강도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목자와 양의 관계성의 문제입니다. 여기서 보면 문지기는 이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고, 여기 나왔죠. 그리고 자기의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그래서 오 절까지 우리 조금 전에 본 말씀입니다. 목자와 양의 관계성은 어디에서 올까요? 정말 목자와 양이 삼 절, 사 절, 오 절의 말씀처럼 그렇게 돈독한 관계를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 관계성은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잠언 이십칠 장 이십삼 절 말씀처럼 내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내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목자들이 어디에 마음을 두어야 되냐? 어디를 살펴야 되냐? 그랬을 때 분명히 잠언에 기록되어 있죠. 목자는 부지런히 살피고 자신의 양의 상태에 따라 훈련하고 양육하는 것이 목양입니다. 양을 봄에 양털을 깎아야 되는지 겨울이 오기 전에 양털을 깎아야 되는지 지구의 적도를 중심으로 해서 남쪽과 북쪽이 목양하는 기술이 다르다고 그랬죠. 그 나라의 또 지형적 특색에 따라서 목양하는 기술도 달라집니다. 즉 뭐냐 하면 목자와 양은 양의 필요에 따라 목자가 잘 공급하고 양육할 때에 그때 양은 살찌고 건강하고 잘 자라날 수 있습니다. 미국 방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또 저 호주의 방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의 방식대로 나한테 맞는 방식대로 하나님이 그렇게 목양할 수 있도록 목자를 붙여주실 때 우리는 성장할 수 있다. 이렇게 예를 드시면 조금 더 편하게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맞는 목양, 그것이 관계성입니다. 목자와 양의 관계가 좋아야 서로 이런 관계성이 회복돼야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성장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또 이 말씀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아울러서 세 번째, 목자는 양을 위해 죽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뒤에 나오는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에 나는 선한 목자라. 예수님은 자신을 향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선한 목자야. Good shepherd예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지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됐습니다. 아멘. 여기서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선한 목자가 돼서 우리를 목양하시니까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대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주장하고 계시는 겁니다.
제가 이천 년 목사 안수를 받고 현재까지 목회자로 살아오면서 어, 주변에서 이런 말들을 많이 듣게 됩니다. 이게 저에게 하시는 말씀도 있고 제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하는 말도 있는데, 어떤 거냐면 목자가 양을 위해 죽어야지, 또 그렇게 하는 게 본분이지, 죽어야 본분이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뭐랄까요, 문화적인 내지는 목사의 어떤 길, 이런 의식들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있어요. 다 죽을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들어오지 않는 양을 위해 죽어야 할 목자는 없다는 것 또한 우린 기억해야 돼요. 그 양이 내 양이면 죽어야죠. 내 양이 아니니까. 그렇다면 어떤 거예요? 목자의 음성을 듣지 않는 양이 내 양입니까? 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한 목자는 자신에게 부여된 임무, 즉 자기가 책임져야 할 양을 위해서는 희생한다라는 겁니다. 한동안 교회 성장에 눈이 멀어서 남의 양까지도 다 훔쳐가는 일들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것은 주의해야 할 일입니다. 그리고 양도 목자의 음성을 잘 들어야 목자가 그 양을 위해 죽을 수 있다라는 것 또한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꼭 필요한 선한 목자와 또 좋은 양으로서 관계가 형성되고 성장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쭉 보시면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말씀을 통해 수없이 많이 예수님의 음성을 접하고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음성을 따라 살아가고자 합니다. 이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유대인들은 애석하게도 듣기만 했지 따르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최근 우리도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 수많은 설교를 접하고 성경 말씀을 통하여 다 안다 하여도 아쉽게도 따르지 못하는, 신뢰하지 못하는, 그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주변에 많은 양들이 있다는 것 또한 현실이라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달라야 합니다. 달라져야 합니다. 변해야 합니다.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헌신과 희생으로 맺어진 전적인 신뢰 관계입니다. 선한 목자가 되시는 주님의 음성만을 따르며 복된 길로 인도함 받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음성 듣지 마시고, 다른 뭐 짜릿한, 뭐 명석한, 또는 와 성경을 잘 쪼갠, 성경은 쪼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명석하게 해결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이 우리 안에 주시는 감동으로 깨닫게 되는 것이고 그 말씀 때문에 이끌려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원저자인 양 자기가 다 해석하고 쪼개버려요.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너무 섣불리 말하는 사람도 참 많습니다. 특별히 이단들이 이것저것 장사 속으로 해먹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참된 목자를 따라가는 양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울러서 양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 있는 선한 목자 되기를 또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쳐날 줄 믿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살기를 소망하오니 우리가 주의 음성을 듣고 주의 음성에만 반응하며 주의 음성에 순종하는 좋은 백성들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시고, 좋은 목자들, 선한 목자들로 우리나라와 또 전 세계의 모든 교회에 좋은 지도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앞에 간구하오니 우리 안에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옵시고 오직 주의 음성에 순종하는 선한 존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 계신 분들과 수술 이후에 회복되는 분들과 힘들어서 지쳐있고 낭망한 모든 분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주님의 은혜로 지켜주시고 오른손으로 붙잡으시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힘내게 하시고 치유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된 증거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끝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며 복주시는 귀한 증거들이 오늘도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모든 식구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채팅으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자 위에 복된 은혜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치유와 회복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우리 파킨슨 질병 하나님이 깨끗하게 치유하실 줄 믿고 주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옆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식구들을 위해서, 또 교회 모든 식구들을 위해서 큰 거 작은 거 가리지 않고 모든 질병을 위해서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회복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 도우실 줄 믿습니다. 코로나십구 또 변이 여러 일들로 인해서 우리가 참 복잡한 가운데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안정케 하시고 눈동자같이 보호하시는 은혜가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업장에도 복을 더하실 줄 믿습니다. 구보공영, 헤어플래너, 송파비오 부동산 마사이워킹 이수점, 날마다 주님의 복된 은혜로 평안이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만나는 시간까지 여러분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시길 바라고, 아울러 교회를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시는 복된 증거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만나는 시간까지 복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